안녕하세요. 아침을 깨우는 세법설레임 양소영 회계사입니다. 오늘은 2015년 회계사 1차 1형 15번 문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법인세법 문제고요. 다음은 제조업을 영위하는 영리내국법인 주 A의 제5기 대손금 및 대손충당금 관련 자료이다. 주 A의 대손금 및 대손충당금 관련 세무조정으로 인하여 제5기 각 사업연도 소득금액이 감소하는 금액을 계산한 것으로 옳은 것은, 자, 요 문제 같은 경우에는 각 사업연도 소득금액이 감소하는 금액을 묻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대손충당금 한도 초과액만 계산하시면 안 돼요. 대손금 및 대손충당금 관련 모든 세무조정을 하시고요. 그 금액을 합쳐서 순액으로 답을 찾으셔야 돼요. 그리고 대손충당금 한도를 구할 때 필요한 금액 세 가지가 있죠. 뭐가 있죠? 제일 먼저 세무상 당기말 대손충당금 설정 대상 채권 금액, 그리고요. 또 세무상 전기말 채권 금액, 그리고 세무상 대손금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문제를 읽으실 때 요 금액들을 다 파악을 해주셔야 돼요. 자, 그런데 주의하실 점은 이 금액들이 전부 다 세무상 금액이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문제에서 장부상 금액이 주어진다면 세무상 금액으로 바꾸실 수 있어야겠다. 자, 1번 제5기 대손충당금 계정이 나와 있죠. 자, 요 T계정에서 우리가 봐야 되는 금액은요. 바로 왼쪽 편에 있는 금액입니다. 그래서 당기 감소액이 바로 장부상 당기 대손금이 되는 것이고, 차기 이월액이 한도랑 비교해야 되는 대손충당금 장부상 기말 잔액이 되는 것이죠. 자, 꽃표시를 보시면 당기 상계액은 법령상 대손금 요건을 충족하였다. 두 번째, 기초 잔액 중 정기 대손충당금 한도 초과액 500만 원이 포함되어 있다. 자, 요 금액은 어떻게 한다? 바로 손금 산입 500만 원 마이너스 유보 하셔야겠죠. 2번, 제5기 말 세무상 채권 가액은 8억 원이고, 자, 문제 잘 읽으셔야 돼요. 세무상 채권 가액이라고 했습니다. 요 말은요, 장부상 채권 가액에다가 유보를 가산한 금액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금액은 이미 유보가 가산이 된 금액이에요. 그래서 요 문제 같은 경우에는 요 부분이 함정이었어요. 문제를 잘 읽으셔야 되는 문제였다. 자, 이 금액에는 특수관계인이 아닌 제3자에 대한 채무 보증으로 인한 구상채권 2억 원이 포함되어 있다. 특수관계인 여부는 업무무관 가지급금 그때만 따지는 것이고요. 채무 보증으로 인한 구상채권은 무조건적으로 대손충당금 설정 제외 채권이 되는 것이죠. 그런데 이 금액이 포함되어 있다고 했으므로 요 금액을 빼주시면 되겠죠.
자, 그러면 세무상 당기말 설정 대상 채권이 나옵니다. 얼마죠? 6억 원이 됩니다. 3번 정기 대손 실적률은 0.6%다. 자, 요것도 문제 잘 읽으셔야 돼요. 정기에라고 되어 있죠. 단기 게 아니라는 거예요. 정기 거라는 거예요. 요 자료는 왜 주어졌을까? 요 자료를 토대로 우리는 세무상 정기말 채권 금액을 구하셔야 된다는 거죠. 자, 세무상 정기말 채권 금액을 X라고 할게요. 자, 요걸 X라고 하면 여기다가 정기 대손율을 곱하면 정기 한도가 나오죠. 정기 대손율은요, 둘 중에 큰 비율이니까 1%가 되는 것이고, 요걸 곱하면 정기 한도가 나와요. 정기 한도는 얼마죠? 정기 한도는 정기 이월액이 1,000만 원이잖아요. 그런데 그 중에서 정기 대손 충당금 한도 초과액이 500만 원 있었죠. 그렇기 때문에 정기 한도는 얼마다? 1,000만 원에서 500만 원 빼서 500만 원이 되는 것이죠. 그러면 X는 얼마죠? 500만 원 나누기 1% 해서 얼마다? 5억 원이 됩니다. 4번 제4기 말 대손 부인된 매출채권 5천만 원 중 2천만 원이 채무자의 회생 및 파산에 관한 법률에 따른 법원의 면책 결정에 따라 회수불능으로 확정되었다. 대손 요건을 충족했다 이 말이죠. 그래서 정기채권 유보 5천만 원 중에서 2천만 원이 대손 요건을 충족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손금산입 2천만 원 마이너스 유보 이렇게 세무조정 하시고요. 자, 요걸로 끝이에요. 요걸로 끝이 아니죠. 자, 손금 산입의 의미가 뭐예요? 대손금의 의미죠. 그렇기 때문에 장부상 대손금 얼마였죠? 500만 원이었습니다. 거기다가 이 금액을 가산을 해주셔야 돼요. 그러면 바로 세무상의 대손금 금액이 나오는 것이죠. 얼마죠? 2,500만 원이 됩니다. 아시겠죠? 자, 그런데 자, 정기 채권 유보가 5천만 원 있었습니다. 그 중에서 2천만 원이 대손요건 충족해서 소멸했죠. 그러면 나머지 3천만 원은요? 단기 말 유보가 되는 거예요. 이 단기 말 유보 3천만 원을 우리가 아까 구했던 단기 말 채권 6억 원에다가 더한다 만다? 더하면 안 되는 거예요. 왜 더하면 안 돼요? 왜냐하면 우리가 아까 구했던 그 6억 원은요, 세무상 채권 가액이었죠. 그래서 이미 3천만 원이 들어가 있는 금액입니다. 또 더하시면 안 되겠다. 아시겠죠? 자, 이제 문제 풀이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 문제 같은 경우에는 각 사업연도 소득금액이 감소한 금액을 구하는 문제였죠. 그렇기 때문에 대손충당금 한도 초과액뿐만 아니라 나머지 세무조정도 다 하시고 그 금액을 합쳐서 순액으로 답을 찾으셔야 되는 문제예요. 그리고 대손충당금 한도 초과액을 구할 때는요, 필요한 거 세 가지, 정기말 채권, 단기 대손금, 단기말 채권 요거 구하셔야 돼요. 자, 그런데 이 금액은 전부 다 무슨 금액? 세무상 금액, T금액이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장부상 금액이 주어진다면 그 금액을 T금액으로 바꿔주셔야 돼요.
자, 문제 순서대로 풀어보면요. 자, 제일 먼저 문제에서 T계정이 주어져 있었죠. 그런데 우리가 필요한 금액은 다 왼쪽 편에 있었죠. 그래서 장부상 단기 대손금이 500만 원이었고요. 장부상 대손충당금 기말 잔액이 3,500만 원 있었습니다. 그리고 장부상 전기말 채권과 장부상 당기말 채권은 주어지지 않았어요. 그리고 그 밑에 정기 대손충당금 한도 초과액이 주어졌죠. 얼마? 500만 원. 그래서 그 금액은 바로 손금 산입하시고요. 자, 그 밑에는 뭐가 주어졌죠? 당기말 세무상 채권 금액 8억 원이 주어져 있었고 그 금액 중에 채무 보증으로 인한 구상채권 2억 원이 포함되어 있었죠. 그래서 그 금액을 빼서 우리가 당기말 세무상의 설정 대상 채권 금액 구했죠. 얼마? 6억 원. 자, 그리고 전기말 채권 어떻게 구했죠? 전기말 대손 실적률이 주어져 있었죠. 0.6%. 그래서 그걸 가지고 우리가 역산해서 구했습니다. 어떻게 구했죠? 전기 한도 500만 원 나누기 전기 대손율 큰 비율 1% 해서 얼마였죠? 5억 원이었죠. 자, 이렇게 구한 겁니다. 그리고 전기 채권에 대한 유보가 또 5천만 원 있었어요. 그 유보 중에서 단기 중에 대손요건 충족한 금액이 2천만 원이었죠. 그래서 그것도 우리가 바로 세무조정했습니다. 손금 산입 세무조정을 했고요. 이걸로 끝나는 게 아니죠. 손금 산입의 의미가 대손금이라는 의미죠. 그렇기 때문에 장부상 단기 대손금에다가 요 금액을 가산을 해주셔야겠다. 그러면 뭐가 나온다? 세무상 대손금이 나오는 것이다. 얼마? 2,500만 원. 자, 그런데 이 5천만 원 유보 중에서 2천만 원은 대손요건 충족해서 소멸했고요. 나머지 3천만 원은요. 요건 남아있죠. 단기 말 유보가 된다는 거예요. 자, 이 3천만 원을 6억 원에다 더한다 만다? 더하지 않는다. 왜냐? 6억 원에는 이미 3천만 원이 포함된 개념이라는 것이죠. 왜냐? 세무상 가액이니까. 자, 그래서 구조를 좀 잘 잡으셔야 되는데 대손충당금 같은 경우에는 요 채권에 대한 유보가 났다라고 하면 요거를 앞에 것과 연결을 잘 시켜서 갖고 오셔야 돼요. 아시겠죠? 자, 이제 한도를 구해보도록 하죠. 먼저 대손실적률부터 구해보면요. 대손실적률은 단기 대손금 나누기 전기말 채권 해서 구하면 되죠. 몇 퍼센트? 5%. 자, 1%보다 크죠? 자, 여기다가 단기말 대손충당금 설정 대상 채권 6억 원에다가 요 비율을 곱하면 자, 한도가 나옵니다. 한도는 얼마? 3천만 원. 자, 그래서 단기 대손충당금 장부상 금액이 3,500만 원, 한도가 3천만 원, 한도 초과액은 500만 원. 그럼 요 금액을 또 손금 불산입 500만 원 유보하시면 되겠죠.
자, 다 구했습니다. 세무조정 3개나 나왔죠. 요 세무조정 3개를 전부 다 합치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1번 금액이 마이너스 500만원, 2번 금액이 마이너스 2천만원, 3번 금액이 플러스 500만원. 자, 합치면 얼마다? 마이너스 2천만원. 그래서 요게 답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요 문제 같은 경우에는 각 사업연도 소득금액이 감소하는 금액을 물었죠. 그렇기 때문에 전체 세무조정을 하시고 그 금액을 다 합쳐서 순액으로 답을 찾으셔야 돼요. 자, 이것으로 세법설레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